급변하는 세상. 빌딩 숲 너머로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 도시인들의 발걸음은 점점 빨라져 갑니다. 마음의 여유가 필요한 요즘 더욱 눈길이 가는 이 마을.
금해산골 내 고향에.
과연 어떤 곳일까요?
현대인이 찾고자 하는 그런 어떤 묘미가 있는 그런 힐링의 공간, 힐링의 마을.
같이 공동생활을 할 수 있는 이런 분위기 속에 있는 그런 곳을 찾으면은 난 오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마을에 오면 웃음이 절로 나는 신비한 일이 벌어진다죠. 소문을 듣고 타지에서 손님들이 하나둘 찾아오고 있는데요. 공동체 삶을 이뤄내는 곳, 구문소 마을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태백의 남쪽 관문, 낙동강 상류 지역. 오랜 세월 바위산이 강물에 깎여 구문소가 만들어졌는데요. 청룡과 백룡이 힘을 겨루다 산에 구멍을 냈다는 전설이 내려옵니다. 이곳은 천의 비경을 품어낸 구문소 마을입니다.
안녕. 너네 왜 그쪽으로 가 있나?
아, 먹이 달라고.
아, 막 없어. 막 뭐를 먹고 있구나.
물, 물도 없네.
마을 공동 텃밭에는 닭장이 있는데요. 그 앞에 모인 사람들.
요 주전자에 물 좀 가져다 주세요.
닭에게 물과 모이를 챙겨주면서 아침을 시작합니다.
한번 주시죠.
아침밥 먹어라.
문 조금만 열어주세요.
닭 세 마리를 기르는 데 투입된 인원은 무려 세 명. 오늘 얻은 달걀은 네 개입니다.
네.
하루에 한 개씩 놓나?
오후에 나요, 오후에.
두 개? 한 개?
어, 오전에 안 나요, 애들이. 음. 오후에. 청계가 일반 계란 껍질보다 두꺼워요. 그래서 일반 객지 껍질이 한 뭐 일 점 오 밀리미터라고 하면은 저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돼요, 두께가.
비싸요, 가격이.
네?
가격이
해박한 지식을 가진 농부 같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 농사 초보인 것 같기도 한데요.
이 마을 주민분이신가요?
아니, 나 공동체 마을에 <laughs> 체험하러 온 사람이에요.
어디서 오셨나요, 그러면?
대전에서 왔어요.
서울, 서울 용산에서 왔어요.
서울?
저는 저 멀, 멀리서 왔어요.
어디?
어, 제주도에서 왔어요.
아, 제주도, 제주도에서 여기로 오셨어요?
예.
왜 오신 거죠?
아, 여기 한번 공기, 공기가 좋고 예, 산이 높다 해서 한번 살아보려고 왔어요.
아, 살아보시려고 오신 거예요?
예, 예.
서울과 대전, 제주에서 온 손님이 이곳에서 두 달 살기를 하고 있죠.
우리 밭에가 잡초가 제일 많네.
잡초가 제일 많고 예, 얼갈이 무가 별로 안 났어.
<laughs>
텃밭을 가꾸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답니다. 은퇴 후 시골에 살아보고 싶어 찾아왔는데요. 세 가족이 공동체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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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봤어요, 이거?
그거 먹는 거예요?
우리 어려, 우리 어릴 때는 제,
어.
간식거리가 없으니까.
제주에서 이걸 막 간식거리로 먹었어요.
아, 진짜요?
음.
제주 도민에게 한 수 배운 서울 사람 장병옥 씨. 참 재밌는 광경이죠?
신맛 나죠? 쉬면서 약간 단맛.
음, 그러네, 맞네. 음, 신맛이 좀 나.
네.
옛 기억을 돌아보며 추억을 함께 쌓아갑니다. 그동안 잊고 지냈던 풀벌레 소리에도 귀를 기울이게 되죠. 사월부터 두 달 동안 마을의 일원으로 살게 된 사람들. 어떤 일상을 보내고 있을까요? 대전에서 온 김동진 씨는 요즘 카메라에 푹 빠져 있습니다. 강단에서 중어중문학을 가르쳤던 그는 퇴직 후 홀가분하게 이곳으로 왔는데요.
이런 풍광이 괜찮잖아요? 이런 풍광이 저런 게.
거창할 건 없습니다. 그저 회색빛 도시에서 벗어나 총천연색 자연을 만끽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죠. 태백의 풍경을 연신 카메라에 담아냅니다.
비교가 불가능하죠. 도심은 선도 거의 직선, 예를 들어서 아파트 직선, 도로도 거의 직선. 근데 태백은 곡선, 산이란 능선의 곡선, 물줄기의 곡선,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아요.
그 시각 제주도에서 온 부부는 어떨까요?
<laughs> 밖에가 좋죠.
햇볕이 좋으니까요.
예.
아유, 좋다.
공직 생활에 마침표를 찍고 집을 떠나온 부부. 이렇게 여유를 누릴 수 있다는 게 꿈만 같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돈독은 한데 더 돈독해지죠. <laughs> 아, 내가 모르는 걸 남편한테 물어보면서 하니까 올 실력이 제주도에 있을 때보다 부쩍 늘었어요.
음.
하늘 하늘 끝에서 천사들의 합창 소리 하늘이 맺어준 우리 인연 때론 어려움도 있었지만 지켜주소서.
오빠 앵콜 앵콜.
아,
만약에 지금 시간에 이렇게 노래를 불렀다면?
아유, 어디 돼지 목 따는 소리야! <laughs> 해가지고 큰일 나겠죠?
둘만의 근사한 음악회입니다. 시골살이에 푹 빠져있는 이들을 향해 성큼성큼 걸어오는 한 남자.
어, 안녕하세요. 요 다 계시네요. 예. 아침에 잘 주무셨어요? 예. 열한 시 어, 한 반 정도에 올라오시면 식사 같이 준비해서 먹고, 어, 이거는 이거고.
공동체 마을 입주자들에게 뭔가를 안내해 주는데요. 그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예.
공동체 마을 입주자들을 챙기랴, 마을 환경 정리하랴, 아침부터 너무도 바쁜 이 남자.
길에 어디 있어요?
마을에서 보기 드문 젊은이랍니다. 바로 구문소 마을의 사무국장 이창식 씨인데요. 본업은 농부죠.
이제 같이 하는 거죠, 사실. 좀 그런데 다 잘 할 수는 없고 아무래도 어, 농사가 조금 좀 소홀하는 편이죠. 예.
안 되잖아요. 원래 본업이. <laughs>
아, 본업은, 음, 본업은 <laughs> 그래도 해야죠. <laughs> 잘.
구문소 마을은 창식 씨의 고향입니다. 이렇게 공동체 마을을 이끌고 홍보하는 데 그의 역할이 컸습니다.
영상.
오늘 아침에는 체험자들이 모여서 인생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기로 했는데요.
어떻게 해서
그 사이 창식 씨는 조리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 다음 체험을 준비 중이죠. 마을에서 일명 홍반장으로 통하는 이 남자, 정말 못하는 게 없습니다.
아, 이거 오늘 용 쿠키 만드는 거?
네.
어이과. 이게 용 모양으로 해 만들 거까?
다 똑같은데 용 쿠키 똑같고.
아, 이게 용이로구나.
예.
이걸 딱 찍어가지고.
예.
청결하게 씻고 주방에 모였습니다.
마을에 용 관련된 얘기가 많아서 그냥 똑같아요. 그냥 쿠키인데 이렇게 용, 쿠키를 찍어 보는 거고.
용이 산에 구멍을 냈다는 전설이 있는 구문소 마을. 용 모양 먹거리와 용축제 등 즐길거리를 개발하고 있죠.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이 마을을 이해하게 되는데요.
못 해봤어요. 제, 저도 직장 다니느라고 전업 주, 주부 역할을 제대로 못해서 퇴직한 후에 이렇게 왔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이에요, 진짜. <laughs> 그래서 신기해가지고 이렇게 나도 어린애처럼 막. <laughs>
그동안 직장일에 집중하느라 이렇게 소소한 재미가 있다는 걸 놓치고 살아왔습니다.
너무 크니까 얘를 또 자른 반 정도 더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창식 씨도 처음부터 쿠키를 잘 만들었던 건 아닙니다. 발품을 팔아가며 전문가들에게 제과 기술을 배웠죠.
대성공.
반응이 뜨겁죠? 초보자들 솜씨가 제법입니다. 손수 만든 쿠키 맛은 어떨까요?
맛있네.
별로 안 달죠?
이것들은 다 이거 내일 어르신들 오면은 그래도 이거 드릴, 드릴 걸로.
네.
그렇지, 어르신들 내일 주시.
여보, 돼지는 우리 가져가자.
그거 아니지.
이웃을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 창식 씨도 덩달아 흐뭇해집니다.
이 구문소가 계속 사람이 떠나지 않고 여기 계속 이렇게 머무를 수 있고 함께 할 수 있는 이유.
구문소 사람들의 마음도 쿠키처럼 달콤하게 익어갑니다.
다음 날 공동체 마을에 또 하루가 밝았습니다. 각 지역에서 온 방문객들이 이웃사촌이 된 지 사십이 일째. 오늘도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바로 옥수수밭입니다.
두 혼자. 혼자 잡고. 네, 이거는 이따 여주면 된다고요.
아, 떨어뜨려.
네.
떨어뜨려 놓는다.
동네 할머니의 밭에서 옥수수 모종을 심기로 했는데요.
기계 소리가 팍팍 나는데요. 예?
다른 주민들도 이를 도우러 왔습니다. 할머니 혼자서는 벅찼는데 일손들 덕분에 한시름 덜었습니다.
고맙지요, 도저히. 아, 왜 이런 일 수고라고 줬는지 모르겠네.
이런 게 시골의 정이겠죠? 과거 품앗이하던 조상들의 모습이 이러했을까요?
감자 심고 수수 심는
금해산골
내 고향에.
산골 마을에 옥수수 심는 날. 비록 두 달 동안이지만 모두 이웃이 됩니다.
자녀분들은 다 서울 가셨어요?
네.
이야기를 나누며 친해지는 사람들. 직접 기른 채소로 시골 밥상을 차려봅니다. 그리운 어머니의 손맛이죠.
이건 곰치고.
네.
이거 취나물.
이건 취나물.
취나물.
네. 요거는 개두루. 이건 남자들한테 좋은 건 남자들한테.
아, 뭔데요 이게?
이거 이거 개두루 이거 장수 이거.
아, 그러면 여기 와야겠는데. 와서 좀.
이 마을에 온 후로 얼굴 찌푸리는 일이 없어진 입주자들. 함께 밥을 먹으면 식구라고 하죠. 이 시간 모두가 이웃이자 식구입니다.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 위하여! 세월이 세월이 하나씩 이게 하트 표시 있으니까 사랑합니다 이겁니다. 예.
며칠이 지나면 작별입니다. 시골이 좋아져 귀촌을 하게 될지 도시인으로 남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곳에서의 추억은 평생 기억되겠죠.
정감 어리고 정직하고 어, 되려 바른 생활을 한다. 어, 도회지에서는 서로들 뭐 질시하고 멸시하고 뭐 이런 일 많잖아요. 이게 그런 일들이 여기는 없- 없다고 하는, 그래서 되려 제 마음이 순화돼서 가는 것 같은.
다시 두 달 살기를 해보고 싶은 곳이 바로 저는 강원도이고 태백이다.
서로 다른 이유로 다른 곳에서 구문소 마을에 찾아온 사람들. 동심으로 돌아가 귀한 배움을 얻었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이들이 이곳에 찾아올까요? 여러분도 구문소 마을에 살아보시겠어요?
행운을 빌어줘요. 웃음을 보여줘.